자, 앞으로. <laughs> 질주 본능이. 아이고, 똥도 많이 쌌다 오늘. 아, 컨디션 좋은데 이 정도면은 완거인데. 아, 컨디션 좋다 오늘. 깨알 깨알 발랄하다 발랄해. 안녕하세요, 런관장 런복덩이입니다. 오늘 복덩이와 함께 캐니크로스 대회에 왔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대회 캐니크로스 한 장소에 여기 왔고요. 그래서 오늘 원래 이제 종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5.3km, 2.2km가 있습니다. 있는데 두 개를 다 참여하려고 하다가 복덩이한테 총 거리가 좀 무리가 될 것 같아서 오늘은 2.2km만 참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복덩이 부상 없이 즐겁게 함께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덩이 화이팅! 힘 너무 많이 빼면 안 돼, 오늘. 힘 너무 많이 빼면 안 돼. 아이고, 또 왔어. <laughs> 사진 한 장 찍.
여러분, 홀리 유지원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저 준비도 철저하게 해야지. 나도 부상을 당하면 안 되니까. 오늘 좋습니다. 아침에도 무리하지 않고 오늘 60분 뛰었거든요. 즐거울 것 같아요. 예, 처음에 뛰었던 곳이라서 그래도 좀 추억이 새록새록 있는 것 같아. 근데 몸을 풀긴 풀어야 돼, 확실하게. 갔다 오겠습니다. 네네, 복덩이 맞아요. 감사합니다.
제18회 한국 캐니크로스 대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5, 4, 3, 2, 1, go!
자, 준비, 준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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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가자! 그렇지. 그렇지. 자, 2km 37.
자, 그렇죠. 끝까지, 끝까지 310번 3등 차지하고요. 놔뒀습니다. 7분 42초의 기록으로. 자, 이어서 계속. 그렇죠.
그동안 너무 잘했어. 오늘 좀 줄이 꼬였다, 그치? 고생했어. 3등 잘했어.
310번 김성민. 1위입니다. 341번 이수희. 셋. 네, 그렇습니다. 네, 참여하고 올해 회원으로서 참여하지 않았다는.
자, 오늘 복덩이 캐니크로스 세 번째 대회 마무리 잘했습니다. 결과는 3위. 너무 잘했죠. 그래서 오늘 초반에 좀 막 줄도 꼬이고 막 그 강아지들끼리 되게 줄이 많이 꼬였었어요. 그래서 좀 쉽진 않았었는데 어차피 좀 즐겁게 뛰려고 했었고, 즐겁게 뛰지만 또 최선을 다해 뛰었는데 1등, 2등은 다 보더콜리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대형견 사이에서 또 소형견의 기적, 말티푸의 가문의 영광을 지켰다. 너무 잘했습니다. 그래서 기록은 오늘 7분 51초 찍혔어요. 그래서 3분 34초 페이스로 뛰었는데 복덩이 첫 대회 기록을 깼습니다. 그래서 아, 또 성장했다. 그래서 1년 뒤에 대회 때도 한번 좀 즐겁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니까 댕댕런 이후에 복덩이를 좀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이렇게 캐니크로스나 댕댕런에서 또 만나 뵙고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복덩이 고생했어. 잘했어.